안녕하세요. 오늘은 트렁크를 건데 음, 오늘은 뭘 찍냐면 셀카봉을 찍는 거라서 이렇게 간연될 수가 있어요. 어, 이렇게 돌릴 수도 있어서 여자들이고요. 이게 이렇게 엎어질 수도 있어가지고 좀 양해 다 갭니다. 아, 제가 셀카봉, 아 그리고 제가 소개 또 할 게 있어요. 이거는 제가 제가 사물함 같은 거 만든 거고, 이거는 알다시피 만화책이고요. 여기 옆에다 둘게요. 이렇게 여기 쓰있는데, 아 여기 여기 보시면
아, 이가 먹었네. 아,
여기 보면 보물상자도 있고요.
내가 또, 야, 아들아, 또 꿈 꿨냐, 아들아?
여기는 꿈의 라이브 이렇게 이렇게 이런 무기 같은 게 있고 이렇게 있고요.
아들아!
그냥 이런 무게도 있고 그냥 사물함 같은 거 만들어 본 거예요.
안 먹어? 방구 꼈나? 방구 꼈자? 아들?
이렇게.
아유, 이샤도, 아유, 아유.
네, 그러면 트렁, 트렁크를 소개해보죠.
아니, 방구 꿨어요? 응, 이 새끼. 응, 거 이뻐 죽겠어, 그냥.
아이고,
응? 너무 이쁜 거 아니야, 우리 지안이?
음,
응?
아,
너무 이쁘다고?
저는
이쁘면 다야? 응?
네, 이거
말해드려야지, 말을.
네, 이렇게 했어요. 이거 화면을 좀 이렇게 밀어놨고요. 이거는 이렇게 오로라들이 이게 흔들, 화면 흔들릴 수 있고요. 원래 그 받침대를 사용하려고 했는데 받침대를 요즘에 사용 안 하고 있어가지고 그 받침대는 이렇게 세워서 해야 돼, 이렇게.
응, 응, 응. 누가 저기 거울에, 응?
그래가지고 안 하고 있고요.
지안이야?
아이고, 왜 이렇게, 왜 이렇게 움직여 이거.
응? 지안이야?
네, 안, 이제 안 움직이죠.
지안이, 서윤이 동생 지안이, 지안이 동생 똥아니, 똥아니 동생 바보.
이거는 무슨 방지 때문에 만들어? 저희 엄마가 완전 그거 돼가지고 이건 이거 그 크리스 오드에서 크리스 있잖아요. 그래서 그 바나나 좋아해서 그런 옷 비슷하더라고요. 이게 화면이 이렇게 될 때도 있고 이렇게 될, 아예 엎어질 때도 있으니까 양해드립니다.
어디서 가서 깨물었지가?
이거는 쿨 자켓입니다.
야, 깨물었지? 앙, 아,
자켓. 이거는 린네 거. 이음이 거는 릴레로 돼 있어가지고.
응?
이거는 방고 이음이의 아이돌 미키 탑이고요.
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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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앙.
아이돌 미키 부츠입니다. 이거는 아마도 이름은 아직 안 여가지고 모르고요.
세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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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개.
팝잇이 아무튼. 이거는 멜빵 바지였던데, 이거는 원피스 그
음, 음, 음,
리본 원피스 같아요. 아마도. 아, 거기에 그렇게 써있, 비슷하게 썼었는데. 이거는 린네의 그 세븐스. 세븐스는 아니고 그냥, 그냥 옷차림 그거.
이거 뭐야? 이거 뭔 소리야?
이거는 이렇게, 이렇게.
응? 뭔 소리야? 뭔 소리야?
제가 보통 많이 스톤을 다 산 거라서, 근데 다 산 건 아니고 보통 다 제가 뽑은 거라서 뽑은 스톤이 많고요.
I love you. 최지안이 I love you. I love you.
그 산 게 별로 없어서 산 것도 있지만 산 건 별로 없고 뽑은 게 많아요.
띵, 띠딩, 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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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띠딩, 띵, 띵, 띠딩, 띵,
아이고, 이렇게 하고 이것도 산 건 아니야. 뽑은 스톤이고요. 보통 다 제가 다 뽑은 스톤이라서 거의 산 스톤 별로 없고요.
띵, 띵,
이것도 뽑은 스톤일걸요? 아마도? 아, 뽑은 스톤, 뽑은 스톤, 뽑은 스톤이고요. 뽑은 스톤, 뽑은 스톤이요.
음, 음.
이거는 뭐 산 스톤이고요.
아이고, 띵, 띠딩, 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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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띠딩, 띵, 띵, 띵.
이것도 산 스톤이죠. 이건 뽑은 스톤, 이것도 산 스톤, 이것도 뽑은 스톤, 이거 중복된 거죠. 아이고.
아이고, 놀아라 이제. 아이고,
이건 레어고 이것도 아마 제가 뽑은 스톤일걸요?
아이고, 제주 어디서 났어? 저 최지안이 저게. 아유, 저 뭐야 또.
이것도 뽑은 스톤, 이것도 옛날에 뽑은 스톤이죠.
아유.
이것도 옛날에 세트로 뽑은 스톤이고 이것도 세트로 뽑은 스톤인데 이거 특히 얘 슈즈가 레어더라고요. 예뻐요. 아주. 이것, 이것도 제가 뽑은 스톤이고 이것도 뽑은 스톤, 세븐스 코드 제가 뽑은 스톤이고 이것도 뽑은 스톤이고 이것도 뽑은 스톤, 이것도 뽑은 스톤, 이것도 뽑은 스톤, 이것도 뽑은 스톤, 이것도 다 거의 뽑은 스톤이에요. 이것도 뽑은 스톤, 이것도 뽑은 스톤, 뽑은 스톤, 이거 세븐스도 제가 뽑은 거고요. 산 게 없댔잖아요. 이거 산 거고요. 세트, 이거 세트 그거 제가 산 거고, 이거 산 거고, 산 거고, 이거는 이거 음 뽑은 거예요. 이거 그냥 캐릭터 스톤만 만든 거예요. 어, 실제로는 제가 산 거고요. 이것도 산 스톤 중복돼서 그냥 만들어봤고요. 이것도 산 스톤, 이것도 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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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아, 이거 뽑은 스톤, 뽑은 스톤, 죄송합니다. 산 스톤이 뽑은 스톤? 뽑은 스톤이었나? 어, 중복된 뽑은 스톤, 뽑은 스톤, 이거 다 중복이야. 뽑은 스톤이고 이것도 다 중복, 뽑은 스톤.
이것도 뽑은 스톤이고요. 이것도 뽑은 스톤, 이것도 뽑은 스톤, 이것도 뽑은 스톤. 다 거의 뽑은 스톤. 이거 세븐스코리로 제가 다 뽑은 거고요. 이거는 세븐, 이건 세트로 산 거고요. 이거 셀까 사니까 화면 흔들림이 별로 없은 것 같죠? 그쵸, 그쵸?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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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다, 맞다. 그리고 직거래는 요즘에 제가 소개를 안 했잖아요. 그래서 언젠간 직거래 소개를 하려고요. 제가 좀 잠시 쉬고 있었고요. 근데 제가 그 직거래를 이제 안 할 것 같기도 하고 할 것 같기도 하고, 왜냐면 제가 방지를 누가 안 지켜가지고 제가 예전에 사투리 같은 그런 걸 했었죠. 어, 이것도 아, 뽑을 수 있구나. 어, 제가 조금 사투리 같은 걸 쓸 때도 있을 거예요. 제가 사, 어, 그 시골에 안 살았지만 그냥 그런 발음이 좀 있어서 저도 근데 잘 몰라요. 이것도 뽑은 스톤일걸요? 아, 뽑은 스톤? 거의 다 뽑은 스톤이라서 뭐 어쩔 수가 없어. 이것도 산스톤. 이거는 따로 그 같이 있는 거 그거 산 거고요. 이거 뽑은 스톤이고, 뽑은 스톤, 뽑은 스톤, 뽑은 스톤. 이건 주워온 스톤이에요. 이거 그 제가 영어 교실 때 제가 밑에 있어가지고 주웠죠. 이것도 뽑은 스톤, 어, 이것도래. 이것도 뽑은 스톤, 이것도 뽑은 스톤이고, 이것도 뽑은 스톤이고요. 이것도 뽑은 스톤, 이것도 뽑은 스톤, 이거는 주워온 스톤이에요. 이거 어디서 주셨냐면 그 뽑기하러 갔는데 겜기 거기 딱 놓여있는 거예요. 그래서 가져갔어요. 이거는 뽑은 스톤. 이거 방금 헤어졌죠. 이것도 뽑은 스톤이고요. 이거는 제가 만든 스톤.
이거 뭐야?
이거 아니
뭐? 이게?
이것도 또 제가 만든 거죠. 이것도 마침 만든 거예요. 거의 다 제가 제가 다 뽑은 스톤이라 가지고 뭐 직거래 같은 것도 뭐 할, 할 수가 없네요. 음, 음, 이거는 제가 뒤에 있는 거고, 이거는 그냥 자세히 보여드릴게요.
나루에, 나루 이거 멜빵 바지가 아니라, 어, 아마도 여름 때 입는 것 같은데, 바지, 아무튼. 이거 스킨은 안 되더라고요. 네. 여기 밑에 보시면, 이거 저번에 소개한 프리즌스톤 뽑기 있고요. 이게 맥가 진짜 천 원이에요. 이거 진짜 맥 천 원 사시면 제가 만들어서 드릴게요. 이거 택배 배송에서 이렇게 하고는 뒤는 없고 그냥 그럭저럭 이거 하고 올게요. 네. 해. 그리고 아까 여기에 이거 이거 열쇠 있었는데 없어졌어요. 이 스티커는 여기다 붙이려다가 망해서 버렸고요. 이거 지금 힌트 안 열려요. 이거 그거 사서 이거 사서 그 꿈에 그 프리즌스톤 슈즈랑 걔 뭐지? 리듬 그 헤어랑 로봇 아, 걔 에임인가 아미 걔 헤어 얻은 거거든요. 뭐, 네. 네. 아이고, 아 죄송합니다. 제, 제, 아 정말. 네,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할 거예요. 제가 그리고 언젠가는 포리티켓 있죠? 포리티켓 잡지를 살 거거든요. 아마 그때 제가 포리티켓 잡지랑 프리즘스톤 그 스톤 세트를 다 살 거거든요. 음, 가지고 좀 기대를 해주셔야 되는데. 음, 오늘 안 살 수도 있고 살 수도 있고요. 포리티켓 그 잡지 이거 진짜 갖고 싶었는데 될지는 모르겠고요. 멀리서 해보죠. 여긴 벽이죠? 여기는 트렁크죠? 여기. 어, 보여. 으아.
아유, 쟤는 이것도 이거 하고 놀아. <laughs> 아이, 다쳐.
음, 여기 밑에 더 이상, 여긴 나오긴 하는데 더 이상은 안 찍을게요.
아유,
그리고 여기 옆으로도 가방이 있고.
아유, 저리 가. 아, 나 진짜.
이렇게 원, 투, 쓰리, 포. 아이고. 여기는 여기 옷장이거든요. 아하, 제가 지금 제 방에서 찍는 게 아니다시피 제 아빠, 어머니, 엄마 안방에서 찍는 거라서 좀 기대하셔야 될 것 같거든요.
아, 근데 저런 셀카봉으로 근데 장난 안 하네, 쟤.
아하.
네. 음, 그리고 아, 이거 뭐냐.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